솔직하게 얘기해봐. 아무 말 안 할게. 솔직하게 얘기해봐, 솔직하게. 진짜야? 끝까지 사실을 얘기하기 싫다면 뭐 굳이 어쩌겠니? 키큼. 어, 해주지 뭐. 해달라고 하는데 뭐 해주지. 이거 세 명 다 기절해서 누우면 어찌 되나요? 아마 끝나겠죠. <laughs> 이거 어렵다니까? 여러분. 이거 내가 한다고 이거 쉬워 보이, 쉬워 보이지. 절대 쉽지 않다니까. 이거. 개 쉬워 보이지 막. 아니라니까. 개 어렵다니까 이거. 미쳤, 미친 듯이 어렵다니까 이거. 이또, 이또 강철이지. 이건 언제 설치하냐? 부품 없어서 못하는 거냐? 아, 부품이 없네. 아이씨. 어? 암거리 상 왔다. 예! 암거리 상인이다. 네. 좀 기다려봐. 세나, 일로 와봐. 아저씨한테, 아저씨한테 말 걸어할 거야. 그치? 아, 무슨 핵인가 뭔가는 팔도 안 하고 여자 하나 파네. 그렇게 썩 저거 하지 않고. 부품 살 수 있네. 세 개. 아, 없는데.
에? 아, 그래, 얘한테 팔지 뭐. 야, 팔아, 팔아쳐. 저 말도 안 되는 거 저거 팔아쳐. 이거, 이거, 이거 팔아쳐. 이거 팔아쳐. 안마 꼬시도 너무도 안 해, 저거. 팔아쳐야지. 노예, 노예로 팔아쳐야지. 응? 부품 제작기요? 부품 제작기 있을 건데? 어? 우주선 컴퓨터 해. 아, 아니, 아니. 부품 제작기 있는데? 부품 제작기? 아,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삼, 오, 이. 야, 너 아무것도 하지 마. 혼자 하냐? 둘이 미쳤어, 니들? 됐어, 됐어. 시간아 흘러라. 그렇지. 돌격소총. 소이탄 발사기. 처음 보는데? 소이탄 발사기는. 응? 고쳤잖아. 응? 이까지 기도하냐, 너? Oh my godness. Holy shit. 꺼져. 예. 야, 이거 벗겨, 벗겨, 벗겨.
갈비뼈 부서짐. 왼발 엄지발가락 없어짐. 캐릭터 격투 사격 예술. 그냥 죽을 때까지 애비두자. 뺏기고, 어, 옷 챙기고 애비도 이제 저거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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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지라 그래 저거. 법규다 이씨. 가 다 죽어. 응. 얘는 얘는 아 얘는 아예 안 되는구나 연고가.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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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라 하게 냅둬. 에, 아, 아, 이제 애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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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비도. 없어 없어. 핵 끼고 뭐고 없다 이게. 이거 오래 오래돼서 그런가? 되게 자주 망가지네 이거. 만 원? 좀 있으면 만 원 되는데 개꿀. 만 원 뭐 금방 모으지. 히히 카드. 근데 잘 안 떨어지잖아, 그지? 왜 너들? 수감자 팔리는 거랑 너들이랑 뭔 관계 있어? 얘 왜, 왜 지랄임? 수감자 팔았는데 뭐, 뭐 어때? 그 문제가 아니야.
이곳에서 나가기 위해서라면 뉴길이가 오지게 연구를 해야 되는데 하필 뉴길이라는 거지. 아, 뭐가 온다. 뭐 어차피 이 주변에서 죽겠지. 방어타워는 항상 온이니까. 암사슴. 야, 이 잡아, 잡아. 에, 그냥 가나? 에, 안 잡고? 어? 응기 주니어 왜 그래? 얘 왜 방황하냐? 어? 야, 이거를 태워 없애야지. 안 태웠어 아직까지도? 바빴어? 어, 됐다. 자주 고장나네 이거. 이쪽으로 재설치. 뭐 하나? 만땅 된 건 모아갖고 에, 에너지 절약해. 에너지 절약. 야, 애들이 하나같이 다 바쁜데 왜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하지? 도대체 뭐 때문에 바쁜 거지? 응? 좀 이해가 안 가네. 응? 몇 마리? 네 마리? 네 마리면 살짝 위험한데. <laughs> 아! 새나요. 아, 들어가거라. 위험하노라. 됐다. 등신들. 니들이 포탑한테 이긴다고? <laughs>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건드려, 건드려.
네? 잡았어? 개 빠른데? 오케이. 잘했다. 어? 원자재상이. 원자재상선. 잠깐. 네? 인성구 일로 와봐. 원자재상사한테 전화해봐. 아, 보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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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에, 에, 필요 없는데 이건. 야, 이거 다 팔자 이거. 석, 석, 석회암 수도 안 하는 거 이거. 강철도 많으니까 내비두고, 플라스틱 많으니까 내비두고, 약품 내비둬. 많아. 에? 하나도 없네. 내비둬 그래도 많으니까. 응? 음. 야야, 이거 계속해. 이거 삭제. 야, 아무, 아무거나 계속 만들어 너들. 대도 안에 놀지 말고. 노는 애들이 없길 바란다. 알겠죠? 참 여기도 응? 왜? 지붕. 야, 여기 지붕 설치해. 여기 지붕. 여기 지붕 설치하고 건물 복제해서 여기다 딱 만들고, 어? 해체 이거. 어, 이거 재설치해서 이어, 이어, 이어 놓고 왔다 갔다 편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됐어. 개끄르다. 아, 돌 하나 팔아가지고 돈이 그냥 막 쌓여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죠. 게임 터졌죠 여러분. 한꺼번에 막 갑자기 막 짓기 시작했어. 어? 하나가 모자라네. 인성꾼 야를 조지지 뭐. 야 조지고 다섯 명 타고 날아가면 되겠다. 오케이, 골! 됐어, 골! 오케이, 탈출한다. 드디어. 드디어 곧 탈출이다. 에? 너 연구 되게 오래 한다. 야, 너들 연구할 애가 이게 없나? 자가 머리가 그렇게 안 좋을 낀데. 아씨. 볼까? 연구 구, 삼, 이, 오.